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. 경상남도 지사 박완수입니다. 한국교원단체 총연합회 이군현 전 회장님의 소년 노동자 카이스트 교수를 넘어 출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이군현 전 회장님께서는 교육자이자 정치인으로서 한평생 교육의 발전과 교원의 권익 신장을 위해서 헌신해 오셨습니다. 이번에 출판하신 책은 한 개인의 삶을 넘어 우리 사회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함께 담고 있습니다. 특히 소년 노동자로 시작해서 학자의 길에 오르시기까지 굴하지 않는 도전과 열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줄 것입니다. 청소년들과 후배 교육자들에게는 살아있는 교훈이 되고 독자들에게는 희망의 메시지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오늘 출판 기념회가 회장님의 발자취를 되새기고 더 많은 이들과 지혜를 나누는 소중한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. 이군현 전 회장님의 앞날에 더 큰 영광이 함께 하길 바라면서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